반찬들 곁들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토입니다. 우메보시입니다.
쿠사야.
네.
쿠사야라는 생선이랍니다. 콩 먹는 느낌이에요.
It's your life.
이거 우리 다 날아가시죠.
할머니 배꼽. 할머니 배꼽 맛이라는. 과연 일본인들은 우리 한국 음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할지에 대해서 궁금하더라고요. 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고담입니다.
저는 라마군이고요.
네, 인썸이죠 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저께 저희가 한국 음식을, 아니 한국 음식이 아니라
아, 어제.
일본 음식.
일본 음식을 먹었잖아요. 그 우메보시랑 나토랑
아, 끔찍했습니다.
마루타였어, 마루타.
네, 마루타였죠.
나는. 네.
저희가 어쨌든 먹어봤는데 이번에는 저희 한국 사람들이 일본 음식을 먹는 게 아닌 일본 사람들이 한국 음식을 먹으면 어떨까?
네.
지금 무슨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고 있거든요.
네.
<laughs> 네, 그래서 한번 저희 게스트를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지금 좀 떨리고 있어요.
아, 저도 무척 떨려요.
아, 너무 떨리고 있어요. 너무 설레이고 있고 도키도키.
네.
<laughs> 미에짱과 센바짱입니다.
와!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환영합니다.
いらっしゃいませ。
いらっしゃいませ.
반가 반가.
はじめまして、안녕하세요。
かわいい。かわいい。
日本で、演技とアイドルをやってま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와!
우르시.
자, 아이돌이라죠.
이렇게 하는 거 맞나?
네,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센바짱.
はい。はじめまして、안녕하세요。千葉恵里です。日本で、女優として活動させていただいてます。
와!
와!
배우시랍니다.
야, ADBC 역사상 가장 아름다운 비주얼이네요.
아주 키리하십니다. 아, 그럼요.
이 샤프님이 역사.
내가 이런 날이 올 줄이야.
나도 몰랐어.
나 이러고 방송 계속 할 거야.
이러려고 일본 온 거예요.
그럼요.
나 돌아가면 혼난다.
그럼요.
자, 일단은 저희가 음식을 들어오기 전에 좀 설명을 해주세요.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음식들을 차례대로 체험을 하게 해드리고 소감을 들어보는 그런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인썸, 이 친구가 말한 거를 해석해 주시죠.
네.
<laughs> 번역해 주시죠.
할 수 있을까요?
韓国の大人気の食べ物を食べてしまう時間をお送りします?
お、はい。
뭐 이 정도로 뭐 이 정도로?
아, 제대로 하고 있는 거야?
はい。
뭐 맞나요? 아, 그럼 언어는 바디랭귀지야 언제나.
자, 그럼 가고.
아, 覚悟一つお願いします。
覚悟。
はい。
意気込み。
うん。ちょっと怖いですけど、楽しみ、ドキドキします。頑張ります。
頑張ります。
頑張ります。
頑張れ。
そうですね。何が出てくるのかすごい楽しみで、全部食べれるように <laughs> 頑張りたいと思います。
頑張れ。
頑張れ。전부 다 드신댔어요.
全部全部
지나봅시다.
全部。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음식이 먼저 들어오기 전에 일단 눈을 잠깐 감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매우.
이상한 짓 안 한다고.
아, 예.
変なことしませんよ。
눈을.
今？
자, 그럼 음식이 하나 오겠습니다. 자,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
자, 첫 번째 음식이 왔는데요. 근데 이렇게 다 알고 있죠.
네. 우리는 다 알고 있지.
네.
우리는 알고 있지 이미.
네. 근데 일단은 이분들이 이제 냄새를 한번 맡아보고 네, 이게 어떤 음식일 건가 한번 맞춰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후각적으로?
자, 그러면은 실례지만 얼굴 네.
失礼ですけど、ちょっと近
카오 쪽으로. 네.
はい。
<laughs> 자,
近い位置で。どうでしょう。
うん。 <laughs> なんか美味しそうな匂いが。
美味しそうな匂い。
맛있는 냄새.
어떤 걸로 만들어질 것 같은지.
いい匂いがする。ここからでも。
좋은 냄새가 난대요.
아, 오.
맛있는 냄새가
ちょっと失礼します。
はい。え、美味しそう。
오, 美味しそう。
わかる気がします。
아, 먹어본 적이 있을 것 같다.
알 것 같다.
아.
얘기하시네.
그리고
ラーメン。
라멘? 라멘?
라멘?
이야.
이게?
아니?
<laughs>
そう
違うのかな。
아, 라멘.
네.
センバさんは
なんかクッパみたいな。
국밥.
국밥.
자, 그러면은 한번 이제 또 눈을 뜨고서는 저희 한번 이 음식을 먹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눈을 떠주세요.
はい、見てください。
아,
이미 아시는 것 같아요.
知っていますか?
순대다.
아,
아시는구나.
失敗。これ失敗。
아시는 건지.
아, 이미 알고 계셨구나.
大好き大好き。
아, 大好き. 아, 大好き.
일단 이 순대는 뭐 드셔보셨지만 우리 대한민국에서 서민 음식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죠. 그만큼 국민들에게 아주 사랑받는 음식인데 돼지 창자에다가 이제 <laughs> 면을 넣어서 그걸 쪄서 이게 지역마다 차이가 있지만 소금을 찍어 먹을 수도 있고 장을 찍어 먹을 수도 있고 새우젓을 찍어 먹을 수도 있는 음식입니다.
嫌いです。
え
これ嫌いです。
한국 사람이
嫌い가 뭐야?
싫다.
아, 싫다. 아. 자, 그러면 한번 食べ?
うん、食べてください.
아, 이건 너무 쉽다 이거.
아이, 그래, 이래저니까.
아, 이거 기획이 잘못됐어 이거.
그러니까 여기 <laughs>
잘 먹겠습니다.
이게 아닌데.
맛있게 먹. 아유.
아유.
맛있어요.
맛있어요. 오.
아,
그래,
먹어봐, 먹어봐.
もっと美味しく感じる。
美味しい。
나 이거 진짜 싫어하는데.
더욱더 맛있으실 거라고.
맛있어요.
なんか変な匂いが。
美味しいね。
진짜 들었을 때는 일본 분들이 일단은 생긴 거에 대해서 혐오감 때문에 별로 안 좋아하신다고 들었는데 언제 언제 드셔보셨는지 그게 궁금하거든요.
韓国に行った時に友達が大好きで食べてて、でも最初に食べた時は食べれなくて、やっぱなんか形とかがすごい、何これと思ったけど、ビールと一緒に飲むように食べるように
맥주 맥주 맥주.
なったらいつの間にか好きになってました。
역시 맥주에는 뭐 순대죠.
私もそう、友達が好きで韓国行った時に、私も食べる前までは嫌いだったんですけど、絶対ビール大好きだから、
아, 예.
絶対好きだよって言われて、実際食べたら美味しかった。
아, 이 맥주랑 사실 다 먹으면 맛있는데.
저는 왜 싫어하는지 안 물어봐요?
내가 관심이 니한테 왜 물어봐요?
아니, 나도 설 해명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왜 싫어하는지. 그러니까 옛날에 순대를 먹고 체해서 아파서 체해서 못 먹는 거예요.
아, 자.
여러분들이 오해하실까봐.
네, 백진이 백진이.
뭐라고?
<laughs> 별로 별로.
뭐라고?
자,
자, 그러면 다음 음식 한번 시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Close your eyes. 자, 두 번째. 빠바바바바바.
아, 이거는
아, 이거 아, 먹을 수 있는 음식이라고 꼭 얘기해 주세요.
食べれるものですよ。
네.
괴롭히는 거 아니에요. いじめられることない말 좀 해주세요.
한국 사람들도 잘 먹는.
こちらはいじめるつもりはないです。
자, 그리고 소리를
生きてるってこと？
아니,
살아있어.
살아있어.
살아있는 거예요?
살아있는 거.
死んでいます。
失礼します。
힘들어하실 것 같아요.
匂いが。
ごめんなさい。
ごめん。 아, 스타프.
次次失礼します。
はい。
아, 격한 반응.
俺聞きました。
変態変態。
想像がつかない。
腐ったキムチ。
아, no, no, no. 자, 그러면 눈을 뜨고 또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실 것 같은데?
何？
나니고래. 번데기, 번데기.
번데기?
번데기.
虫？
번데기.
아, 무시 무시.
자, 이 음식의 이름은 번데기라는 음식이고요.
와우.
번데기. 그리고 누에의 번데기입니다. 그러니까 곤충의 번데기죠. 자, 근데 이 누에가 고치를 만들어서 나방이 되려 할 때 그 고치를 사람이 뽑아 쓰고 그래서 나방이 되지 못한 애벌레를 이렇게 삶아서 먹는 겁니다.
그렇게 되니까 나도 못 먹겠다. 그렇게 되니까 나도 못 먹겠어.
こちらの食べ物は번데기です。一応見た目でわかるんですけど、虫です。蝶々になろうとしてるものをそのままつけたものです。はい。
그 놀이공원 같은 데 가면은 그 가족끼리 이렇게 즐겨 먹는 음식이라고 말씀.
韓国的には遊園地のところに売ってるんですよ。
遊園地に？
うん、そうです。
なんで？
そうです、そうです。
質問があります。
はい。
韓国の方も食べる、よく食べる。
絶対ダメ。絶対ダメ。
아니야. ビールの時ビールと一緒に。
아, 진짜?
本当によ。
자, 하지만 이 번데기는 뇌성장 발달에 도움이 아주 좋고요. 소화불량 해결에 탁월하고 정력에 좋습니다. 하지만 絶対ダメ.
이거는 근데 좀 포기해도 되지?
네네.
네, 만약에
이게
もう絶対無理だったら食べなくても大丈夫です。
그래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みんなで食べましょう。
아, みんなで。
그러면 라마부터.
저부터요.
이지방.
이지방.
お願いします。
저도 정말 못 먹거든요.
아, 근데 난 저거 맛있는데.
근데 이 친구도 저랑 최근에 먹어봤는데 잘 못 먹었어요.
아, 생긴 거 자체가 저도 싫어요. 이거 왜 먹어?
맛있어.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우리도 사실 이거 안 먹어봤어 잘.
안다 안다, 좋아 좋아.
아, 맛있어요?
맛있냐고.
아, 絶対ダメ.絶対ダメダメダメダメ.
아. 아.
하지메 하지메. 근데 씹을수록 고소해요.
고소해, 고소해. 이거 맛있어.
인썸.
우마 우마 우마. 우마. 진짜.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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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진짜.
고소하다.
오.
다 먹으라고? 못 또.
어.
男だから.
一応興味も食べれます。美味しいです。私的には美味しい。
美味しいです。美味しいですよ。本当に。
一斉のせーので。
도전!
頑張れ
頑張れ
頑張れ頑張れ。
손이 막
無理しなくても。
ちっちゃいのにする。
おお、ちっちゃいの。
손이 막
떨려 떨려 떨려.
근데 おいしいおいしい.
끝에 맛있어요.
うん、美味しいです。
本当に美味しいですよ。
韓国人많이 おいしい.
人生で初めて
見なかったら大丈夫。
うん。
いきます。
갑니다. いきます。
いきます。 오!
와!
맛있어? おいしいおいしい.
씹으셔야 돼요. 씹으셔야 돼요.
噛んでみて。噛んでみて。
나 우리 죄 짓는 것 같아 조금.
おいしいおいしい.
비로?
おいしい.
唐揚げみたい。
아, 튀김 같으시다고요?
でも臭い。
근데 좀 썩은 냄새가 납니다.
ちょっと匂いが。
씹으셔야 고소합니다를
지금 멘붕.
噛むほど噛むほどなんか美味しくなるので。
아, お水もっと.
大丈夫。
아, 뱉으셔도 괜찮습니다.
いいですよ。かましなくてもいいですよ。うん、出してもいいよ。
다 먹여놓고 참아도 된다. 뱉어도 된다고.
すみません。
すみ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いしいおいしいんです。すみません。 아,
오. 오.
食べ食べた。
成功。
맛있어요。
ずっと残ってます。匂い、味がここにいる。
아.
남는다고요.
컬처 쇼크?
なんだろう。
한마디로 일축해주셨어.
なんとも表現しがたい。震える味。
떨리는 맛입니다.
ドキドキ。
ドキドキ. 자, 잠깐만. 지금 너무 죄 짓는 기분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나 좀 죄송하네.
좀 죄송하다 이거.
本当に申し訳ございません。
근데 앞으로는 지금보다 훨씬 더 심한 음식들이 기다리고 있다고 말씀해 주세요.
これからちょっともっと3種類残ってるんですけど、ちょっと、
세 가지가
これより
今がこれだと
자, 그러면은 그냥 음식을 먼저 들어오는
음식을 알려드릴까요?
아, no, no.
もう見て、もう。
あ、見て
見る、うん、もう。
그러면은 음식을 아예 보여주세요.
다음 거. 따라라라라라.
오? 뭐야? 이건 아닌데?
하나, 둘, 셋. 1, 2, 3.
자, 인기가 뭐라 그러지?
남아 어? 인기.
인기, 인기.
인기. 인기.
아, 그래?
인기 맞지 않아요?
인기 가슈.
네.
가슈.
아, 人気ないの歌手。人気ない歌手。韓国で全然有名じゃないの歌手。
これから。
あ、いやいや、これから、これから頑張ります。 열심히 해.
ADBC.